오늘은 슬픈 날입니다. 원래 슬프지 않아야 되는 그런 날인데 오늘 슬프게 됐네요. 어, 무슨 말이냐면 오늘 조금 오늘 뭐 사설을 많이 해볼게요. 뭐 사설을 하려고 찍는 영상이니까 어, 다들 노래 좋아하시잖아요. 다 들으시고 정말 열성적으로 좋아하시는 게 아니셔도 듣고 그러시는데 음, 저도 노래 많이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 제 개인 유튜브, 그러니까 시청용 유튜브 계정에는 여러 가지 노래 추천들이 되더라고요. 제가 원래 좋아했던 노래부터 뭐 신곡, 정말 옛날에 듣던 노래, 이런 것들이. 사람이 노래를 듣다 보면은 이제 항상 똑같은 노래만 듣지는 않잖아요. 새로운 노래도 듣게 됐고 옛날에 듣던 노래도 듣게 되고 그렇게 이제 반복되는데 오늘 마침 옛날에 좋아했던 노래 라이브 영상이 이제 피드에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반가운 마음에 들어가 봤는데 어, 역시나 노래 너무 좋은 거예요. 굉장히 먹먹하면서도 따뜻한 노래인데 댓글에 전 보고 놀랐어요. 놀랐다기보다는 벙쪘어요. 음, 고인의 명복을 빈다는 댓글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좋아요도 많이 있고 전혀 장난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댓글이 있길래 너무 놀라서 믿기지 않아서 진짜 벙쪄 있었어요.
최신 댓글들을 봐도 대부분 그 얘기고 진짜 믿기지가 않아가지고 심지어 말씀드렸다시피 노래도 굉장히 먹먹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묘한 거예요. 댓글을 봤는데 그 중에 한 댓글이 눈에 들어왔는데 그분의 친구인가 봐요. 너희 집에 놀러 갈 때면 강아지가 있어서 무서워하는 나를 위해서 강아지를 잠깐 막아주면서 지금이야 어서 들어와 이러면서 들어오게 해줬다는, 들어가고 나서 서로 깔깔 웃었다는 그런 댓글을 보니까 <clears throat> 마음이 더 무너진 것 같아요. 딱 그때 댓글을 보니까 눈물도 맺히고 기사를 찾아보니까 일주일 전 스물여덟 살 생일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나 봐요. 가깝지도 않고 막 열성적인 팬이었던 것도 사실 아니고, 그렇지만 분명히 그분은 그 노래로, 노래들로 저에게 큰 힘이 되셨던 것도 사실이니까요. 뭐 그분만의 노래, 그분의 노래만으로 그랬다는 건 아니지만 그분의 노래도 정말 저의 마음에 큰 위로가 됐던 건 사실이에요. 저는 정말 큰 절망과 괴로움 속에서 살고 있었을 때 그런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건 국화와 노래, 그런 것들이었어요. 뭐 제 몸에 있는 국화 타투나 그런 것도 언젠간 말씀드릴까 생각하고 있지만 정말 국화는 제 생명의 은인이고 국화를 떠나서 많은 좋은 노래를 불러주신 분들도 제 생명의, 생명의 은인이겠죠. <clears throat> 근데 그런 분이 저에게 그렇게 도움이 되고 많은 사람들의, 저뿐만이 아니겠죠. 정말 많은 사람들의 힘이 되어줬을, 위로가 되어줬을 분이 그렇게 가버리셨다는 게 너무 믿기지 않고 슬픈 거예요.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은 뮤지션 분들, 뮤지션뿐만 아니라 여러 아티스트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고생하시는 거를 알아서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현실이 그렇지 못한다는 걸 또 알기 때문에 제 안에 너무나 많은 충돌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이성과 감성의 충돌이랄까. 저분들 잘 돼야 돼. 야, 노래 저렇게 잘하시고 멋지시고 사진 저렇게 잘 찍으시고 그림도 저렇게 잘 그리시고 저런 분들 성공해야 돼 라고 한편으로는 생각을 하고 응원을 하는데 한편으로는 야, 너도 겪어봤잖아. 잘한다고 잘 되는 세상이 아니잖아 라는 이성적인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왜 찍는지도 모르겠고 그분은 가셨어도 그분의 노래는 언제나 남아있는 것도 알고는 있어요. 알고는 있는데 그래도 그분이 앞으로 직접 불러주시는 거랑 예전의 목소리를 듣는 거랑은 또 다르잖아요. 원래 대본을 안 쓰고 영상을 찍는다지만 오늘은 너무 횡설수설 많이 하죠. 죄송합니다. 이유도 없이 섬에 먼저 가신 김도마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거기서 더 행복하고 자유로운 음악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주절거리는 영상 봐주셔서 <laughs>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밝고 행복한 국화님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국화님 꼬리로 인사.